가고 있는데.
야, 니들 좀 챙겨.
아쉬워서 어떡하니?
무슨 짐이야? 오늘 우리 엄마 아빠 집 가, 엄마 집 가기로 했잖아. 어서 니들 일어나.
어, 어떡하지, 어떡하지, 어떡하지?
응? 브라운 너도 일어나. 근데 내 브라운이, 내 이름이 브라운이었나?
잠깐만, 얘들아.
네 이름이 그럼 브라운이지 뭐야.
어, 엄마, 저 딱 오늘만 학원 안 가면 안 돼.
서 일어나. 저 일어나 다들.
제발요, 엄마. 오늘만요.
응?
앞으로는 안 빠지고 잘.
벌써 시간이 몇 시인 줄 알아? 벌써 시간이 여, 아홉 시야. 시간 보자. 여덟 시 반이잖아요. 빨리 챙겨! 아무튼 그거나 그거나 똑같아.
나 빨리 학원 갔다가 빨리 너네 집에 갈게.
좋아.
나 기다려야 된다. 응, 아니야.
따라와.
천천히 보충까지 하고 와.
자, 그럼 차에 타볼까나.
가자.
이번엔 내가 새로 산.
비스케이트 작은 점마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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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, 때리지 마! 야!
재밌지?
아니, 괜찮아.
이거 왜 하는 거야?
아니. 아니, 안 돼! 안 돼! 그만! 야! 괜찮아. 어차피 나 이 차. 내가 하나 더 있어. 자, 타자, 얘들아. 간다, 좀 멀어. 자, 야, 얘들아, 니들은 좀 빠르니까 걸어와.
거래 할래? 이마.
간다.
이마.
음... 아, 근데 이거 차가 다, 아우, 이거 안 되겠다.
<laughs> 달랑이 거래 하자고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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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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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, 아니야.
응? 안 되겠다. 비디오 쓰리로 해서 갈아야겠다.
뭐 하자고? 달랑이 거래?
음, 아이, 뭐야. 음, 어!
너랑 나이 그치? 어, 어.
근데 집 다 그렇게 먼 거리, 아니.
아, 아니야. 또 뭐고? 왜? 아, 팔 아파. 아이고, 팔이야.
빨리. 아이씨, 내가 다, 다, 다시 파야 되네.
아, 떨어진다, 떨어진다. 아, 진짜!
좋아. 어, 좋아, 가자. 어, 저 집인가?
어?
좋아. 여기 바로 엄빠 집이구만. 가, 은근히 가까운 데 이사 왔네. 앞으로 자주 놀러야겠다. 잠깐만. 빗살기, 엄마, 아빠. 왜 이렇게 안 오지? 아, 맞다. 여러분들 상황 때 그걸 하나 깜빡했네요. 하하. 당장 빨리 챙기겠습니다, 제가.
안녕. 이름이 사랑이라고 했나?
음,
응. 미리랑.
좋아. 엄마는 옷
아니, 미리가 여자인 친구를 한 번도 데려온 적이 없어서 우리가 좀 신났어.
이렇게 하고, 엄마는 이렇게 하고.
너 왜 그래?
난 이거 먹고.
에?
먹고.
표정이 왜 그래?
좋아.
아, 이상해서.
엄마 아빠 소원.
뭐라고? 보통 손을 내뱉으면서 웃지 않나?
좋아.
진짜 이상하다. <laughs> 어머, 너 웃긴다. 그럼 넌 어떻게 웃는데? 웃어봐, 웃어봐. 아, 작은 누나, 뭐해?
좋아.
이상한 거 하고 있지?
엄마 아빠. 아, 좋았어요. 어, 그래 왔어? 근데 네 뒤에, 네 어깨 있는 앵무새 뭐니? 아, 얘요. 제, 제 동물이에요. 애완동물. 근데 동물도 같이 한다고 하는데 진짜 동물도 같이 하니? 네. 어디 보자. 이 녀석들. 응? 아, 얘들 여기 왔어요, 다. 일단은 다시. 뭐지? 나 왜 이래? 폰. 들어와! 야, 니들 들어와. 문을 꼭 잠가야겠지? 문 닫는 건 중요하니까. 준, 엄마. 야, 너는 뭐 이렇게 동물을 많이 가져왔냐? 가져온 게 아니라 제 애완동물이라서 가, 갖고 온, 내리러 온, 같이 왔어요. 뭔 동물을 이렇게 많이 키우냐고. 동물원 차리려고 그래? 아니요. 그럼 왜 동물을 많이 키워? 외로워서요. 한 마리만 키우면 이렇게 왜 이렇게 많이 키워? 그러면은 한 마리 동물이 또 외로워져요. 그럼, 그러면은 동물 한 마리 키우면은 그 동물 한 마리는 외로워요. 너가 있는데 외롭다고? 네, 그냥 밥만 주고 제가 좀 바빠서 안 오거든요. 네가 게임한 대로 안 놀아주는 거 아니고? 아니거든요. 야, 니들 올라와. 응? 얘들 어디 갔지? 아빠! 아빠 방에 이미 올라갔다 왔어요. 응, 아빠 방에 너 티비나 봐야지. 아빠, 아빠 뭐예요? 컴퓨터 유튜버 보고 있다. 그럼 난 티비 봐야지. 띠띠띠. 와, 이 영화, 와, 진짜 재밌다, 이거. 어떻게 이렇게 재밌을 수가 있냐? 근데 아, 아빠, 왜?
엄마 방에는 그 되게 책이 많은데 책이 많은데 왜 아빠 방에 컴퓨터가 많아요? 컴퓨터 많은 건 컴퓨터 많고 안 많고 내 맘이야. 하긴 그럼 나야 좋지 뭐. 티티티티. 오, 마인, 오, 뭔 게임이지 이게? 마인게, 마인크래프트인가? 이게 뭔 게임이야 근데? 아빠 이거 뭔 게임이에요? 아, 이건 타조로 변신해서 위더를 이겨라. 아니, 타조로 변신해서 그 핵, 그 상어로 변신한 위더로 상어 더하기 위더를 혼내줘라 게임이야. 아, 해볼까나? 아, 왜 이렇게 어렵지? 비켜봐, 내가 해볼게. 일 단계 클리어. 아니, 이렇게 쉽게? 그래야. 아, 근데 여기 너무 할 게 없어요. 게임할 게. 이제 게임도 조금 질리기 시작했어요. 그래? 그러면은 그 거기 갔다 와봐. 그 그 운동이나 좀 갔다 와봐. 운동이나 갔다 올까? 엄마 어디가? 운동. 이요. 공부하기가 싫어요. 아빠. 에이, 애가 놀라는데 공부시키면 뭐, 공부시키면 안 되지. 그냥 놀게 해줘, 밖에서. 네. 곧 저녁 먹을 시간인데. 저녁 먹을, 저, 아빠. 준서야, 저녁 먹기 전에 올 거지? 네. 좋아. 음, 신나게 놀아볼까? 아, 여기 근처가 바다인데, 바다에서 낚시나 좀 해볼까? 응? 응? 바다에서 수영이나 좀 해볼까? 응? 이좀 물에 들어오면 안 돼. 어, 추워! 어, 어, 얼어 죽을 뻔했네. 씨. 뭐하지, 이제 나? 음, 뭐하지? 날짜거나 좀 먹어야겠다. 아, 그래, 엄마 아빠 집에 선물이나 좀 해야겠다. 엄마 아빠 선물이에요, 이거. 뭔데? 예, 제가 일도 하면서 농사도 하거든요? 자, 그럼 일단은 이 정도. 엄마 아빠도 농사하는데 곧 있으면 저도 도시로 이사가게요. 그, 그래? 그래? 그럼 뭐, 재밌, 그래? 그럼 뭐, 좋지. 어디 이 책 좀 읽어. 어우, 읽기 싫어.
어, 아빠 <gasps> 벌써 오 단계 됐겠어요. 와, 대단한데? 야. 그럼 내가 게임의 고수야. 아빠, 어? 엄마는 그 주부, 주부고, 그 아빠는 회, 그 바다에서도 일하면서도, 어? 게임도 해. 프로게이머야, 아빠는. 유튜버야, 유튜버. 아. 좋아. 이번에는 아빠가 다른 게임 해보마. 이 게임. 예? 다른 게임이요? 어, 이 게임 뭐지? 농사지, 응? 음, 이 게임 이름이 농사지어서 이, 그, 멧돼지를 잡아라? 이 게임 너무 이상한데요? 음, 이상해요, 뭐지? 근데 이게 요즘 엄청 인기야. 이땅의 인기라고. 자, 그러면 전 잘게요. 다음 이야기로 넘어갑니다.